일형 도형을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일형 도형에서 가장 먼저 그려야 할 선은 이 선이며 그 다음은 이 선, 그리고 이 선과 이 선 연결, 이 선과 이 선을 연결. 그렇게 하면은 세로가 150, 가로가 200의 반절인 100, 직사각형이 완성이 됩니다. 사방으로 20씩 줄어드는 사각형이 하나, 둘, 세 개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도형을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단 끝에서 4, 왼쪽 끝에서 5.5, 중간에 5.5 체크, 5.5 체크, 끝에서 세로의 길이 15, 중간에 10 체크, 중간에 10 체크, 끝에서 4cm니까 1에서 15, 19를 맞추고 1에서 15 선을 이어줍니다. 끝에서 끝 연결, 끝에서 끝 연결해주면 직사각형이 완성이 됩니다. 여기서 2cm씩 줄어드니까 2, 4, 6. 밑에서도 2cm씩 줄어드니까 13, 11, 9. 이쪽도 선 안쪽으로 표시를 해줍니다. 2, 4, 6, 13, 11, 9. 총 길이가 20cm라고 했잖아요. 딱 10을 맞춘 후 2에서 18, 두 번째 선을 맞춘 후 4에서 16, 세 번째 선을 맞추고 6에서 14, 밑에서도 똑같이 11 맞추고 2에서 18 선을 맞추고 두 칸 올라왔으니 4에서 16, 세 번째 6에서 14, 그리고 만나는 선들을 연결해 줍니다. 그림을 보고 에나멜 페인트를 칠할 부분을 표시를 해줍니다. 1형 도형입니다.